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은 안 해줘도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다음 편 시작합니다. 역시나 종치는 사람은 꼭 있다. 곰돌이 친구 어서오고 빨간 모자 친구 반갑다. 전편에서 시크에게 털리고 다시 로비에 온 초보 친구들.
애들이 또 왔구나. 쟤들은 밥 먹고 게임만 하나 귀찮아 죽겠네.
대장 내가 가서 쓸어버릴까? 여덟 번 풀로 땡겨서 어때? 크크.
그래, 네가 가서 도어즈 무서움을 보여줘라.
이 친구들은 도어즈 하나도 안 무서워하는 것 같다.
애들아, 러쉬는 쉬우니까 빨리 달려서 시크까지 가자.
러쉬. 그게 뭔데? 먹는 거임 크크크.
러쉬 개꿀 크크크.
브론즈 티어 러쉬는 우울하다.
얼마 전에 당해놓고 그걸 잊었나? 이젠 내가 호구로 보이냐?
네가 여길 왜 들어와?
내 맴. 개 맛있네 꿀꺼.
아니 전에는 여기 숨어도 살았다고. 왜?
구독자가 너 제발 죽여달래. 꿀꺼. 쟤들 아이큐 닭이랑 동급임.
이건 닭 의견도 들어봐야 된다.
글리치형. 복수를 해볼까?
러쉬가 점점 잔인해져 간다.
애들아, 또 삼 번 방에서 러쉬가 나와?
러쉬 따위 어디서 나오든 노관심 크크크.
한 대만 때리고 싶다.
그냥 비타민 먹고 뛸까 크크. 뭐야, 뭐가 또 오는데?
그냥 장롱에 숨자. 여기 숨고 죽으면 부활하지 뭐 크크크.
장롱 많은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흐흐, 브론즈, 러시님이 가신다. 끄아.
코.
누가 더 돌머리인지 알아볼 차례인가.
뭐야?
애들 왜 죽어있어?
지들끼리 머리 박음 크크크 내가 봤어. 가자 애들아.
크크크 지가 대장인 줄.
형 삼 번 방에는 왜 온 거야?
대장이 시킴.
이거 어쩌지, 쟤들 그냥 가네.
대장한테 혼나겠다.
왜 쓸데없이 슬프고 그래? 이십 번 방에 도착한 초보 친구들.
호랄트 방이야, 애들아 조심해.
여러분 홀트냐 할트냐 싸우지 말아요. 호랄트예요. 크크크.
호랄트 저거 근데 액체야 고체야 기체야?
싸우지 말아요. 그냥 괴물이에요.
개꿀일 듯 크크크.
대장이 싫어하는 애들이군. 여긴 절대 통과 못한다.
문을 막고 서 있는 호랄트.
뭐야? 왜 순간이동 안 해?
내맴 크크크.
좀 얄밉긴 하다.
이러면 반칙 아니야?
애들아 그냥 지나가자. 어차피 한 방에 안 죽잖아 크크크.
만약 홀트와 접촉하게 되면 jump scare 후 육십 데미지를 받는다. 출처 나무위키.
진짜 얄밉다 초보 친구들.
아니 애들아 순간이동 해줄게. 가지마, 나랑 놀자 제발.
아 귀찮고 그냥 피 깎던가 크크크.
가자 애들아 크크크.
오지마. 너희 보내면 내가 죽어. 대장이 날 가만두지 않을 건데.
별것도 아닌 게 크크크.
아 사이다 크크크. 로벅 있으니까 든든하네.
또 다시 시크방까지 온 초보 친구들.
카메라가 왜 여기 있지?
크크 던져버려.
안 돼. 내 카메라.
야 대머리 너 이번에 또 못 막으면 진짜 달까지 날려버린다. 뭐야 문이 안 열려?
야 너 시크랑 술래잡기 좀 하고 있어.
무슨 소리야 나쁜 자식아.
알았어, 저번엔 진짜 미안했어 크크크.
이게 무슨 일인가?
뭐야, 이거 피규어 소리 아니야?
똥개가 짖는 소리가 왜 여기서 나?
똥개 도서관에서 가출하심 크크크.
크라 시크 대신 나온 똥. 아니 피규어님이시다. 시크는 룸스로 출장 보냈다.
안 물어봤다.
이 게임은 인기가 없나? 애들이 안 와. 심심하네. 피규어 형 잘하고 있겠지.
시크 대신 너희들의 버릇을 고쳐주마.
진짜 똥개잖아?
뭐야, 걔 무서워. 이거 어떡해.
나도 모르겠다.
애들아, 일단 비타민 먹고 뛰어.
우와.
애들아, 나 비타민 없다고.
곰돌이 너는 얄미운 캐릭터 일이다.
저 곰돌이 제발 복수해주세요.
죽여주마. 뭐 하는 거냐?
전능하신 피규어님. 전 항상 피규어님을 존경하고 있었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지키고 눈도 없는데 책을 보며 공부하는 모습이 저는 너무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를 한 번만 살려주시면.
어서 오고.
까불고 있어. 즉즉즉.
진짜 아프겠다.
빨리 가자. 피규어는 빠르다.
나 너무 무서워.
아씨, 키 좀 줄여달라고 제작자 나쁜 놈아.
도망가.
우와.
도망가봤잖아. 하하하. 내가 왜 이따위 불에 타 죽다니.
머리를 너무 많이 맞았나 보다.
아, 피규어 형이 해낼 줄 알았다고.
너네 형 혼자 죽었다.
부활하시겠습니까? 부활하시겠습니까?
목소리 너무 진지 빠는 거 아니야?
그냥 죽어.
천사 같은 가이딩 나이트님, 저의 부활을 허락해 주신다면 대대손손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불리하면 존경한다고 하는 친구다.
하아, 싸가지가 있구나. 부활 크러쉬.
초보 친구들은 결국 시크방을 지나왔다.
도어즈가 점점 이상해져 가고 있어.
피규어 죽었는데 오십 분 방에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쉽다 쉬워.
이상한 도어즈 시즌이 다음에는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